대한의사협회가 동네 병원들의 집단 휴진 그리고 대규모 집회를 예고했던 날입니다. 하지만 문을 닫은 병원 숫자도 집회에 참석한 의사 수도 정부 경찰이 한 집계와 의협의 추산 사이 격차가 컸습니다. 국민적 비판 여론 또 불매운동 움직임이 부담이 된 거 아니냐는 분석이 나오는데 그럼에도 의협 지도부는 피해는 의사를 비난하는 사람들과 환자들이 보게 될 거라며 무기한 휴진을 예고했습니다. 먼저 한민정 기자입니다.
집회 참가자들 머리 위로 대형 현수막이 펼쳐집니다. 대한의사협회가 오늘 하루 집단 휴진을 강행하고 집회를 연 겁니다. 주최 측 추산은 4만 명, 하지만 경찰은 12,000명이 모였다고 밝혔습니다.
전공의들을 범죄자 취급하는 것으로도 모자라 이제는 도망간 노예 취급을 하며 다시 강제노동을 시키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집단 휴진에 동참한 동네 병원 의사도 발언에 나섰습니다.
언론 그리고 일부 시민단체분들 제발 정신 차리십시오. 지금 정부가 추진하는 잘못된 의료 정책이 추진되면 의사들 비난하고 있는 분들과 환자들 그리고 그 국민들이 그 피해를 보는 것입니다.
무기한 휴진까지 언급했습니다.
의사들이 정당한 요구를 정부가 받아들이지 않을 경우 우리는 오는 27일부터 무기한 휴진에 들어갈 것입니다.
의사협회는 의대생 증원 재검토와 필수 의료 정책 패키지 수정, 그리고 전공의와 의대생에 대한 모든 행정명령 소급 취소 등 세 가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불법 휴진을 전제로 한 요구사항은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이어서 사태 해결의 실마리를 찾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JTBC 한민정입니다.
의협은 개원의의 역대급 지지를 받아 휴진하는 병원이 많을 거라고 예상했습니다만 현장은 달랐습니다. 한 예로 서울 서대문구의 경우 병원 100곳 중 99곳이 문을 열었습니다. 왜 총파업에 참여하지 않았는지 황예린 기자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서울 강서구에 있는 한 이비인후과입니다. 휴진 안내문에 환자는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진료 받으려고 점심시간 때 딱 나왔습니다. 지금 기관지 쪽이 좀 안 좋아가지고 원래 오늘 하는 날인 줄 알았는데 내일 와야 되나 싶기도 하고.
하지만 혼란은 거의 없었습니다. 강서구에 위치한 20여 곳을 찾아간 결과 대부분의 병원이 정상적으로 진료했습니다. 휴진 신고율만 봐도 강서구가 집계한 게 1%, 전국 의료기관을 기준으로 하면 4%대에 불과했습니다. 의협의 주장과 달리 참여율이 낮은 이유는 우선 정부의 강력한 대응 때문으로 보입니다. 정부는 병원들에 오늘 오전부터 형사처벌까지 가능한 업무 개시 명령을 내렸습니다.
유선으로 확인을 하는데요.
지금 지자체 공무원 9,500명이 이 3만 6천 개 의료기관, 그러니까 한 사람당 한 4개, 5개 의료기관을 담당을 해서 필요한 조치들을.
또 일부 개원의들은 정부와 국민을 설득하는 의협의 투쟁 방식이 부적절하다고 봤습니다.
방법론을 바꿔야 된다. 아무 대책 없이 파업하면 경제적인 손해도 보고 우리가 목표로 하는 뜻도 이루지 못하고 이건 지는 게임이다.
개인 병원이기에 하루만 문을 닫아도 고정비용 등 손해가 크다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개원의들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100%가 전원 다 오늘 휴진을 한다 칩시다. 하루 매출 얼마 될 것 같아요? 어마어마하거든. 돈도 잃고 욕도 먹고 아무것도 얻는 게 없어요.
정부는 휴진한 병원들을 조사해 행정처분 등 조치를 취하겠다는 입장입니다. JTBC 황예린입니다.
꼼수 휴진을 한 병원들도 있었습니다. 의사 7명 중 1명만 출근하거나 진료 시간을 축소하는 식입니다. 병원 문 일찍 닫는 이유는 에어컨 청소해야 한다, 물이 끊겼다, 정부 때문에 손이 떨려 진료 못 본다, 다양했습니다. 오원석 기자입니다.
친구는 뭐 때문에 입원했어요?
폐렴이.
수액병 달고 병원 주변을 산책하는 초등학생. 오늘 아침 의사 선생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 회진은 좀 받으셨어요?
아니, 오늘은 못 받았어요.
평소 아이들 울음소리로 가득하던 대기실은 텅 비었습니다. 이 아동병원 의사 7명 가운데 1명만 출근한 탓입니다.
단지 콧물 감기가 있는데 이거를 해결해 주세요. 이거이 하루가 미뤄지는 것뿐이니까.
맘카페 등에서는 오늘 휴진하는 병원 불매운동한다며 목록까지 만드는 상황. 다른 핑계를 들어 진료를 축소한 병의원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원장님 말씀으로는 몸이 안 좋으셔서.
두 분 다 몸이 안 좋으신 거예요?
네, 그건 원장님께.
에어컨 청소, 단수 등 이유도 갖가지입니다. 일단 병원 문을 열었다가 곧 닫으면서 손 떨려 진료를 중단한다는 의사도 있었습니다. 정부 진료 명령에 손이 떨려 환자 안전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무슨 날이에요? 되게 약이 떨어져서?
집단 휴진에 동참한다고 밝히지 않았을 뿐 모두 꼼수 휴진입니다.
또 오전만 하면 사실상 아이 유치원이나 학교 끝나고는 좀 어려워서 거의 안 하는 거나 똑같다고 봐야겠죠.
사전 휴진 신고 비율이 가장 높았던 광주에서는 의사들이 모였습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사 여러분, 우리는 이 위기 앞에서 단결해야 합니다.
솔직하게 문 닫겠다 하고 의지를 밝힌 겁니다. 의협이 또다시 휴진을 예고한 상황. 대놓고든 꼼수든 병원이 문을 닫으면 환자들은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JTBC 오원석입니다.